유료광고 고등수학 아직도 인강만으로 어렵나요? 우리 아이 수학 스케줄 직접 관리할 수 있다면? 요일, 시간, 공부량까지 보호자가 직접 설정. 마치 학원을 보내듯 루틴을 잡아줘요. 인강 흘려듣기 no, 모르는 부분 나오면 즉시 이벤트 발생, 다시 설명 플러스 공식 암기 체크까지. 애니메이션 효과로 수업 집중력 up. 오답이 쌓이면 진도 자동 멈춤, 오답 보따리 재복습, 틀린 문제는 다시, 다시, 완벽 이해할 때까지 반복됩니다. 문제집, 영상 강의, 필기, Q and A, 성취도 단 하나의 태블릿에 모두 담았다. 사진 찍고 업로드 no 복잡한 타이핑, no 필기로 바로 질문하는 직관적 Q and A. 대표 문제만 보는 인강이 아닙니다. 팔백 개 플러스 전 문제 풀어주는 완전 강의. 대치동 경력에 검증된 수학 전문 강사진이 제작한 수업. 전화, 이메일, 문의 시 빠른 응답. 이것도 올도스터디의 강점. Study different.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고등수학 인강 올도스터디 첫 단원 무료 제공. 자세히 보기 올도스터디 닷 컴 뭐 유료광고.